차렷! 시청자 여러분께 경례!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블랙박스로 보는 세상! 플러스! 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영상 함께 보면서 말씀 나눠보시죠. 자, 톨게이트를 지나서 고속도로로 막 진입을 하던 찰나였대요. 아이고, 비명소리가 들렸어요?
차가 덜컹하면서 제 마음도 덜컹했습니다.
아이고, 갑자기 덜컹하면서 차 전체가 지금 흔들렸는데요. 차가 끌리는 소리도 들려요. 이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은데요. 아, 타이어요.
오, 타이어.
지금 타이어를 자세히 보시면요, 이렇게 누군가 정말 일부러 찢어놓은 것처럼 뻥 뚫려 있어요. 휠까지 깨져 있네요. 이게 무슨 일인가요?
이게 왜 그런지 정확히 몰랐는데 차를 옆에 세우고 보니까 포트홀 때문에 사고가 나게 된 걸 알게 되었습니다.
아하, 미처 발견하지 못한 이 포트홀. 바퀴가 여기 순간 빠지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. 도로 위에 지뢰밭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. 특히 뭐 겨울이나 여름 장마철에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. 와. 자, 이 작은 구멍으로 인해서 차가 파손이 되거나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서 더 주의가 필요한데요. 이런 경우에 보상은 어떻게 되나요, 혹시?
이런 사고가 처음이어서 사고 나자마자는 이렇게 깝깝했는데 뭐 전액 다 보상해 주겠다라고 말해 놓은 상태입니다.
아하, 이 제보자분은 도로관리청에서 일단 전액 보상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해요.
제일 빨리, 제일 쉽게 보상을 받으려면 이제 사진이라든지 블랙박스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제일 좋거든요. 피해 원인이 포트홀이라든지 명백한 경우에는 이제 보상심의위원회를 거쳐가지고 이제 뭐 보상을 해드리는 거고요.
음, 그렇군요. 예, 포트홀 사고가 이렇게 발생을 했다면 이 증거 자료와 빠른 신고가 필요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영상 보고 당연히 뒤에서 뭐 차 추돌 사고 온 줄 알았는데 저 작은 구멍 하나가 진짜 큰 사고를 유발하네요.
그러게요. 제가 했던 사고 중에, 사건 중에 이런 게 있어요.
네.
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오토바이가 쿵 하면서 휠이 부러지면서 이렇게 사람이
어,
어, 네네네.
다쳤어요.
어후.
그 다쳤는데 그걸 사진을 찍고 있을 일이 없잖아요.
그쵸, 그쵸.
실려가잖아.
네.
그래서 다음날 새벽에 아는 분이 사진 찍으러 갔더니 밤새 <laughs> 다 메워놨더래요.
아, 진짜요?
아니, 뭐, 복구를 하는 건 좋긴 한데, 네.
<laughs> 아니, <laughs>
참 그 재판하면서 힘들었어요, 제가. 그래서 이제 오토바이 타이어가 이렇게 찍힌 부분이 있잖아요.
어,
네.
네.
그 휠이, 휠이 이렇게 자국 난 부분, 이걸 봐라. 이 정도 깊이였다라고 이제 주장을 해도 이제, 어, 아니다.
네.
모르, 모르.
상대편이라면 상대편이 누구?
도로관리청이죠, 도로관리청.
도로관리청?
아, 우리 모른다. 이런 얘기 나오, 나온다고요.
어,
그러니까 증거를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아, 새로 부은 그 시멘트만 뭐 걷어내서 다시 해야 되나? 진짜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어.
와.
이게 제일 중요한 게 블랙박스겠죠.
그렇죠.
그렇죠.
블랙박스. 이, 이성원님이 처음엔 다 보상해 줬다, 주, 주겠다고 해놓고 나중에 말 바꿔서 과실 따져줍니다.
이상원님이 말 바꿔서 아, 왜 못 피했냐?
아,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했는데.
제가 봐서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.
아, 그래요?
예, 그렇게, 그, 다 주시면 제일 좋은데, 어, 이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여요.
예.
왜 못 봤냐? 당신도 좀 보지.
음, 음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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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예.
그럼 피하다가 남의 차를 박았어요.
아.
다 갔다.
그러면은
그러면 잘 피하지 왜 못 피했냐? 그냥 가지.
말도 안 돼, 진짜.
<laughs> 이런 소리 하겠죠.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이런 약간 고속으로 달리는 도로에서 포트홀이 있는 거는 백 퍼센트 해주는 게 맞아요.
아, 예, 예, 예.
이거를 어떻게 피해요? 누가 피해요?
그러니까.
어,
그런데 그 지자체의 행태가 아, 만만치 않습니다.
어, 어,
그래서 뭐 과실 비율 따지자고 나중에 그 심의위원회인가 뭐 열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따지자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여요.
어.
어쨌든 도로 관리도 좀 부디 잘 해주시고요. 왜냐면 우리 운전자들의 생명이 달려 있으니까요. 또 억울한 일 생겼을 때, 어, 피해 생겼을 때 적절하게 합리적으로 빠르게 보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